다음은 국제 이슈에 대한 질문입니다. 미중 갈등이 심화되고 러우 전쟁, 이팔 전쟁 등이 일어나고 있는 혼란스러운 국제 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이 취해야 할 외교적 전략과 방향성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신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네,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미중 경쟁이지요. 우리가 안보는 미국의 영향 또는 신세를 많이 지고 있고요. 경제는 아직도 중국 쪽과의 거래가 더 많아요. 거리상으로는 중국은 바로 이웃나라고요. 그 대신에 미국은 우리의 유일한 동맹 국가예요. 한미 동맹이라는 그 땅에 두 발 중에 하나는 반드시 딛고 있으면서 다른 한 발로 조금 조정을 해가는 그런 외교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미중 경쟁 시대에 대응하려면 일본하고 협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본은 우리하고 대등한 처지가 됐어요. 일 인당 국민소득은 우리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등감을 가질 필요도 없고 피해의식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 그 대신에 미중 경쟁 시대에 둘이 가운데 끼어 있고 둘이 처지가 비슷하잖아요. 우선 둘 다 미국의 동맹국가고 둘 다 중국 옆에 있잖아요. 그런데 각자 혼자 뛰, 뛰어서는 미국을 설득하기도 중국을 설득하기도 어렵다면 둘이 손잡고 가서 설득하면 무시 못할 것 아니에요. 미국한테 가서는 우리가 일본도 한국도 당신들의 동맹이란 거 알지 않느냐. 우리는 동맹을 굳건히 지킬 것이다. 그래서 말하는데 동아시아의 안정을 위해서는 중국과 안정적인 관계를 갖지 않으면 안 된다. 중국과 경제교류를 해야 우리의 경제가 번영된다. 동맹이 강해지는 건 당신들한테도 이익 아니겠냐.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고, 중국을 만나면 한미동맹, 미일동맹은 역사의 산물이고 현실이다. 북한이 핵무장까지 했는데 우리가 그럼 가만히 있으란 말이다. 우리가 사드를 배치하고 이런 거 싫으면 북한 핵 못 갖게 해주든지, 그 대신에 우리도 동아시아 국가로서 이웃나라와 안정적 또는 우호적 관계를 갖고 싶다. 당신들도 그 역할을 해주라. 이런 식으로 양쪽을 설득해서 여기를 안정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 대신에 언제까지일지는 모르지만 한미동맹에 두 발 중에 한 발은 디디고 있어야 한다. 근데 지금 이제 그런 위중한 시기에 한국 대통령 선거가 있어서 어, 지금 시기가 매우 중요하지요. 한 발 헛디디면 우리 운명이 이상해질지 몰라요. 그걸 지도자들과 국민들이 예의주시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또 외교와 국제 이슈와 관련해서 현장 질문을 하고 싶으신 분이 혹시 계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치외교학과 어, 학생입니다. 요즘에 중국과 대만 간의 양안 전쟁 발발 가능성이 굉장히 커져가고 있다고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어, 여기에서 이제 한국과 북한 같은 경우에도 휩쓸려서 삼 차 대전의 발발 가능성까지 이렇게 종종 뉴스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큰 태풍에 휩쓸리지 않고 잘 슬기롭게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외교 정책을 펼쳐야 될지 후보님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이 지역에서 군사적인 충돌이 금방 생길 거라고 보지는 않는 편입니다. 그러나 대만 해협에서 충돌이 생긴다면 주한미군을 부분적으로 빼서 그쪽으로 옮기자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죠. 미국 의회조사국 씨알에스인가요? 이미 대만 해협 위기 시에는 주한미군 이동을 검토해야 한다는 얘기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그걸 긴장하면서 봐야, 그걸 미국한테 평소에 소통을 통해서 확신을 심어줘야 될 거예요. 주한미군을 잘못 빼면 당신들이 동아시아에서 두 개의 전쟁에 말려들 수 있다. 미국이 제일 끔찍하게 생각하는 것이 두 개 전쟁을 동시에 하는 거거든요. 그걸 우리가 경고를 해주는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 대만 해협 위기에 대한 미국의 그 전망, 대체로 언론에 보도된 것이 틀립니다. 지나고 보면 지금도 틀려가고 있는데 이천이십칠 년을 굉장히 큰 위기로 봤었어요. 그래서 시진핑 주석이 그런 해 이전에 중국의 가장 큰 숙제를 해결하고 싶어 할 것이다 라는 추측 때문에 그때를 위기로 봤는데, 제가 만난 텍사스 출신의 미국 하원 외교위원장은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워싱턴 디씨에서 만났을 때 이천이십사 년 겨울과 이천이십오 년 봄이 위험하다 그러더라고요. 두 가지 이유를 댔어요. 하나는 차이잉원 전번 대만 총통. 그분이 대만의 안보를 위해서 예산으로 미국 무기를 많이 도입했는데 대만으로서는 많은 양일지 모르지만 미국 눈으로 보면 형편없이 적었대요. 그래서 미국에서 펀드 계획을 세워가지고 이십이 종 무기 체계, 그것을 배치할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 배치 계획이 끝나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이래요. 그것이 완료되면 지상군이나 또는 항공이나 중국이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태가 꽤 오랫동안 계속되는데, 자기가 중국 지도자라면 그것이 완비되기 전에 칠 것 같다. 그것이 이유 일 번이었어요. 이유 이 번은 이천이십사 년 겨울과 이천이십오 년 봄이 미국의 권력 공백기다. 대통령 선거하고 새 대통령이 취임하고 그때가 미국이 제일 외부 문제에 대처하기 힘든 때다. 그래서 그때가 위험하다 이랬는데 지나가고 있잖아요. 어, 중국이 늘 말로는 대만은 하나의 중국의 일부에 불과하고 언젠가는 합쳐야 된다. 그것이 늘 최우선순위의 과제로 돼 있는데, 음, 시진핑 주석이 군사력 사용 가능성을 배제하지는 않겠지만 평화적 방법으로 하고 싶다, 뭐 이런 소리를 항상 해요. 그래서 긴장은 계속되겠지만 군사 충돌이 쉽게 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해요. 그러나 어느 경우든 간에 주한미군을 빼면 미국이 취약해지는 지점이 하나 더 늘어난다. 그 생각을 우리가 미국한테 주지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